네, 이제 2부, 우리가 2부 때 열심히 공부를 했고 교육을 했다고 한다면 2부 때는 여러분들 재미 컨셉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안 딱딱하게 그동안에 이제 즐거웠던 에피소드 그런 이야기들을 아니면 현재 일상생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제안을 우리 노경수 센터장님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우리 구름이라고 아실려나 모르겠는데 말티즈 강아지를 지금 키우고 있어요. 이제 7일 정도 지나면 딱 7살입니다. 어? 신기하네. 예, 7일 지나면 7살인데요. 이제 강아지와 지금 같이 반려견과 생활하고 있는 게 지금 가장 큰 재미고, 그리고 오늘 저희가 국가정원 간다 해가지고 엊그저께도 한번 못 들어오게 해가지고 못 갔는데, 그래서 지금 다른 곳에 지금 있거든요. 가장 즐거움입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김지혜 센터장님, 요즘에 뭐 즐거운 일 있나요?
네.
네, 에피소드 뭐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특별히 즐거운 일이 없어가지고.
제일 많으실 것 같은데. <laughs>
목격했습니다. 우리 추궁합니다 오늘.
즐거운 일보다는 사실 늘 현장에서 우리 센터장님들 다 공감하시리라 생각 드는데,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많은 걸 이렇게 겸해서 맡고 있는 역할들이 많다 보니까 좀 번아웃이 와 있는 듯해요. 언젠가부터는 좀 기억력이 감소되고 사람의 이름을 좀 잘.
슬픈 이야기라.
<laughs>
<laughs> 슬픈 이야기다.
더불어공감TV 시청자 떨어뜨리는 지금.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개인의 삶도 즐겁고 행복하게 영위하면서 이런 공적인 삶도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네, 그게 저 일상에서 좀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요즘에. 그렇습니다.
네, 우리 강윤택 센터장님,
네. 아, 질문이 뭐였죠?
지금 가장 일상에서 즐거운 일, 네, 공유를 좀 해주셔요.
아, 아, 네, 즐거울 때는 이제 저는 이제 술을 잘 못 마십니다. 술을 잘 못 마셔서 맥주를 마셔도 한 잔, 소주를 마셔도 한 잔 이렇게 이제 주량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 생긴 한 작년 언제부터 생긴 이제 취미인데 그 밤에 혼자 그 각종 위스키를
음,
한 반 잔 먹나? 반 잔을 두 종류, 세 종류 이렇게 먹고 자고 이런 이제 취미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그냥 마시고 그다음에 이제 짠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글렌캐런 잔 그걸로 이제 혼자 마시는데 병하고 짠하고 마십니다.
음,
그래가지고 예, 그
혼자서
음,
병하고 짠하면 소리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짠 <laughs> 엄청 좋아요.
재미는 별로 없겠네요.
그래서 거의 근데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 술을 많이 먹어서 중독이 아니라 저처럼 매일 먹으면 중독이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가끔 내가 중독인가 아닌가 확인하기 위해서 하루 이틀 참는데 허전하긴 하더라고요.
음,
안 마시면은. 근데 어쨌든 술 마시면 좀 몽몽해지면서 졸리면서 이게 그때 이제 즐거운 시간이고 그 다음에 헤드폰 끼고 이제 음악 들을 때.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밤에 혼자 헤드폰 끼고 음악 듣다가 나도 모르게 따라 불렀다가 항의 들어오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있죠.
음.
그래서 그런 시간을 저는 아주 즐기는 시간입니다.
저한테는 지금 권장하는 취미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주 이제 텀을 오래 두고 소주를 좀 먹거든요. 근데 그 같은 독한 거긴 하지만 또 세계의 유명한 위스키들 한 잔씩 마신다는 거 좋은 취미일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에게 권장할 취미인가라는 것은 좀 의문점이 들긴 합니다.
아유, 엄청 좋고요. 혼자 마시면은 남들한테 피해 줄 일도 없고, 그다음에 이 위스키가 진짜 다양하거든요.
네네. 예.
공부해 보면은 무슨 싱글 몰트가 있고 blended.
예.
혹시 비싼 술이라서 혼자 마시는 거 아닙니까?
어.
아니 그 그런 건 아닌데요.
<laughs>
저기 이게 그런 거는 있어요. 술을 잘 못 먹잖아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한 잔 먹을 거는 비싼 술을 마시자.
음.
음.
근데 이제 어떤 거는 소장용, 제가 소장이라 소장용이 아니라 이제 보관하기 위한 그런 것도 있고 그냥 마시는 것도 있고 그래요.
음.
그래가지고 제 보물창고에 이렇게 위스키 쌓여져 가는 것도 그것도 재미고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그 되게 하여튼 소주도 되게 다양하니까 제가 나중에 우리나라 다양한 증류 소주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뭐 밀담이라든가 뭐 미루라든가 뭐
음, 음.
한번 게스트로
화요라든가 뭐.
하요?
따로
네.
하요는 어디 들어본 것 같은데 중국
오셔서 한번 하셔야 되겠는데.
아니, 화요 우리나라 술인데요.
아닌가요? 예.
소주인데 그게 이제 5종류 있어요.
어,
되게 도수에 따라서.
음,
예. 그럼 100% 쌀로 한 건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저는 이제 페이스북으로 우리 노경수 센터장님 활약하는 모습들 좀 많이 보고 있거든요.
요즘 좀 안 올립니다.
그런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 우리 노경수 센터장님, 예, 일상의 즐거움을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순천 소장님 말씀하셨는데, 페이스북은 제가 일기처럼 그냥 그달에 좀 특별한 일들을 제가 따로 이렇게 글을 적는 게 사실 힘들어요.
음, 음,
펜을 잡고 이렇게 쓰는 게 힘들어서 그냥 핸드폰으로 나의 역사를 좀 기록에 남기는 건데, 그거는 이제 하루의 마지막 정도에 이렇게 그날 있었던 중요 사건이라든지 또 기억에 남기고 싶은 것들, 내가 있었던 일들을 기록에 남기는 걸로 SNS를 저는 좀 열심히 하고 있는 편인데, 요즘은 너무 삶이 힘들어가지고 마음이 힘들고 그래서 조금 한동안 뜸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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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저는 제일 이렇게 소개를 즐거운 거를 말한다면 제가 이제 뉴스를 끊었어요. 세상 제가 항상 눈을 뜨면 뉴스를 듣고 돌아가면서 뉴스를 보고 그러면서 뉴스를 보면서 분을 내고 그러면서 이제 막 욕을 하고 <laughs> 이랬었었는데 제가 이제
예, 음, 시작해도 됩니다.
그럼 뉴스 끊으셨으면 건강해지시겠는데요?
그러니까요. 그게 들어보세요.
<laughs> 스트레스 안 받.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다가 제가 4개월 전에 또 암 재발 수술을 했고 이래 살다가 내가 다시 이렇게 안 좋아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우려감이 들어서 내가 진짜 궁금하지만 내가 참아야 되겠다.
네네. 음, 음,
안 봐야 되겠다. 안 보는 것이 나에게 유익하겠다 해서 뉴스를 끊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눈 뜨면 제가 하는 게 뭐냐면 유튜브를 보는데 유튜브 설교 방송을 들어요. 근데 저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I'm Christian 입니다.
음, 음.
그래서 좀 바른 생활을 좀 더 해야 되겠다. 말씀에 기반된 바른 생활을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제가 그 목사님 이렇게 그분의 성함을 말씀드리면 조금 곤란하겠죠.
괜찮습니다.
이찬수 목사님이라고, 이찬수 목사님이라고 분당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를 뭐 과거의 설교부터 해서 계속 듣는 것마다 이렇게 보통 하루에 2시간 이상씩 설교 말씀을 듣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그게 저는 좀 아침에 그 하여튼 말씀으로 시작을 하는 게 좀 이 방송에서 <laughs> 그런 종교적 얘기를 하는 게 조금 외람됩니다.
괜찮습니다. 예.
송구합니다. 그러나 하여튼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하루를 시작하는 게 제 하루에 그 평온을 유지하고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 제가 요즘 좀 심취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식물을 키우는 겁니다. 식물을. 이렇게 오며 가며 이제 그 가게들의 이렇게 화초들이 예쁜, 봄이 지나면서 예쁜 화초들이 되게 많이 나오던데, 이제 처음에 우리 집에는 화분이 한 대여섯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지금은 식물원이 될 정도로 지금 보면은 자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예쁜 아이들, 새로운 아이들, 이런 아이들 자꾸 사고 싶고 갖고 싶고.
음.
음,
그래서 이제 근데 식물들은요 진짜 진실됩니다. 식물들이.
음,
식물들에게 사랑을 주고 애정을 주면 이놈의 식물들이 참 건강해집니다.
음,
잎도 잘 자라고 뭐 파릇파릇해지고 꽃도 잘 피우고. 근데 조금 내가 바쁘다고 이게 무관심하고 좀 사랑을 주지 않으면 이 아이들이 시름시름 아파요.
음,
그래서 참 우리 식물들이 진실되다. 그래서 항상 규칙적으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쳐다봐주고, 물이 필요하면 물을 주고, 또 햇빛이 필요하면은 베란다에도 갖다 내놓고, 햇빛을 너무 많이 본 애들은 방으로 들여다 놓고, 그러니까 사랑과 애정을 주면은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란다는 것이 참 사람과도 같다.
음, 음,
어쩌면 우리 아이엘 운동도 그렇지 않나. 우리 장애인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분들이 살아가는데 정말 우리가 마음으로 어떤 뭐 금전적인 부분들을 지원 아니면은 뭐 서비스들을 지원하지만 기본 바탕은 정말 그분들 한 사람에 대한 어떤 애정, 사랑으로서 이런 모든 것들을 행해야지만이 이분들이 건강하게 살아가지 않나 라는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나 우리 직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좀 그냥 획일화된 그냥 해왔던 서비스들 하는 익숙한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항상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 뭐 결론은 뭐 그렇네요. 그래서 그렇다.
음.
저는 이제 식물을 열심히 좀 키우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직업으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역시
그런 것이죠.
일로서 마무리해짓고 있습니다. 자, 15분 정도 우리가 녹화를 했네요. 야, 진짜 10분 녹화하는 것도 힘듭니다. 예.
아니 편집을 해야 되겠어요. 나는 술 얘기했는데 설교 얘기를 하니까
예. 예. 고상한 이야기.
나 갑자기 또
너무 차이가 나잖아.
예.
힘든 것만 얘기했어. 번아웃만 얘기했어. 남는 건 번아웃이.
그러니까 술 얘기와 설교 얘기가 너무 이게 참 부끄럽네요.
뭔 소리냐. 재밌는 얘기 해야지.
자, 마무리 멘트 이제 저 하고 이제 또 다시 한번 더불어 공감 TV 발전을 위하여 또 끝낼까요?
예.
네.
세 분의 정말 일상 속에서 즐거움을 찾아가는 이야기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뭐 다양한 취미 여가에 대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개국방송 더불어 공감 TV 화이팅을 외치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또 화이팅이네요.
네네. 자, 더불어 공감 TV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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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